거듭남 구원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 이제 거듭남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거듭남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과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거듭날 수도 있고 거듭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성도고 구원받은 성도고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거듭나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엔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만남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당시 바리새인들하고 많이 달랐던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종교적으로 거부했습니다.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는 예언대로 모든 것을 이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분을 자기네 눈앞에서 다 거절해 버렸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의 종교적인 관습을 따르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어떤 표적을 보여줘도 다른 바리새인들은 관심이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니고데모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같은 바리새인이었지만 그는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다른 바리새인들과 달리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바리새인들은 예수 그냥 갈릴리 목수로 그냥 종교적 지도자가 되어서 지금 뭔가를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막아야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하는 것을 가만히 보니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표적이고 그것이 다 드러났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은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 오병이어 때 예수님께 와르르 몰려들었던 그 무리들하고도 다르죠. 예수님 앞에 몰려들었던 그 무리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표적을 보여줬기 때문이 아니고 먹고 배불러서 예수님한테 쫓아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분명하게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표적 때문에 예수님께로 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바리새인들과도 같지 않고 예수님을 무작정 쫓아왔던 무리와도 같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나중에 니고데모는 바리새인 중에서 드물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요. 요한복음을 이제 끝까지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을 보게 되는데, 근데 아무튼 달라요. 뭔가 좀 다르죠. 예, 달라요. 그리고 좀 뛰어난 사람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나이는 비록 좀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를 보자마자 하는 이야기가 야, 너는 다르구나, 끝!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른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다른 바리새인들과는 달랐고 무리들하고도 같지 않았습니다. 먹고 배부른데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진짜 어떤 분인지 궁금해서 온 그 사람이었는데 넌 참 훌륭하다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뭐라 그럽니까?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다짜고짜 뭔가 좀 다른 니고데모에게 다짜고짜 하는 얘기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게 가장 급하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게 가장 앞서서 얘기하는 것이어야 된다는 거죠. 거듭남이라는 것은 모든 것의 출발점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경기장에 들어가지 않고 어떻게 경기를 시작하고 하겠고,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삶을 살겠고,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끝을 맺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서 하는 수도 없이 많은 종교적 행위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일들을 뭐 십일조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열심히 아무리 해봤자 거듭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Born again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거듭나다는 영어 표현을 born again. 다시 말하자면 거듭나다라는 표현도 맞지만 그게 이제 쉽게 다가오지 않지만 좀 더 우리가 우리에게 친숙한 단어를 쓴다면 다시 태어나다예요. 다시 태어나다. 태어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태어나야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야지만 그 삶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 거듭남은 그냥 뭐 이렇게 좀 좋은 이렇게 메리트가 있는 혹은 뭐 장점을 주는 그런 조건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과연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예수님이 거듭남, born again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정의하고 있고 그것이 우리에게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재창조예요. 새롭게 창조되다는 거예요. 새로운 생명으로 두 번째 태어나는 것을 거듭남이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태어나는 거예요. 처음 태어날 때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육신으로 새롭게 창조가 되죠. 엄마의 모태에서. 그런데 그것은 육신으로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새롭게 두 번째 태어나는 것을 거듭남이라 그러는 겁니다. 이전에 태어난 것과는 관련성은 있을지, 뭐 태어나지도 않은 사람이 거듭날 수는 없겠죠. 근데 아무리 태어나봤자 거듭나지 않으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이 새 사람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엄청 중요한 겁니다. 새 사람은 다시 태어나야지만 되는 거거든요. 에베소 4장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 4장 23절 24절입니다. 시작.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야 되는 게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이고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듭남이라는 것은 내 안에 새로운 영이 창조되는 거예요. 새로운 영이. 좀 이따가 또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고요. 거듭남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니라 주님께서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어떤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늘에 있는 일, 그와 관련이 있으려면 반드시 거듭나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3절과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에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7절에 보면 내가 네게 거듭나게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다짜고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니고데모가 물어보는 질문에 대답도 하지 않아요. 니고데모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당신이 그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그분입니까? 라는 걸 물어보는데 사실 물어볼 필요도 없죠. 그 물어볼 정도면 이미 입증이 된 거니까. 근데 예수님 그것에 대한 대답을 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메시아건 아니건 중요한 건 뭐냐면 거듭나야지 그것이 상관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것과 중요한 일이잖아요. 근데 그 중요한 일이 거듭나지 않으면 도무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건 뭐건 거듭나는 것이 급선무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공부하고 또 뭐 토론하고 다 필요하겠죠. 그런데 거듭나지 않으면 그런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몇 번 말씀드렸죠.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거듭나지도 않은 사람들이 교회 내부의 일들을 가지고 왈가왈부 한단 말이에요. 십일조를 해야 되니 말아야 되니, 감사헌금을 해야 되느니 말아야 되느니, 이런 절기 지켜야 되느니 말아야 되느니, 아무리 외부에서 그렇게 손가락질하고 따져봤자 거듭나지 않으면 그것은 전혀 그 사람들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쓸데없는 논쟁하고 앉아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거듭나지 않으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거듭나는 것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거듭난 이후에 상관이 있고 그 다음부터 출발이 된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 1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할례를 받았느냐 할례를 받지 않느냐 이것은 아무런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 그건 육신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표시하는 것은 거듭난 사람이어야지 의미가 있는 것이지 필요가 없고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갈라디아서 6장 15절에 사도 바울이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할례 무할례만 얘기하겠습니까? 교회 안팎에 있는 여러 가지 형식적인 문제 가지고 사람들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지요. 필요 없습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그것 아무 소용없어요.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거듭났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에 하나님은 제일 관심이 많고 그것이 필요한 겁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아무런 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옛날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레미야 13장 23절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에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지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까? 예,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구스인이 이디오피아 사람이잖아요. 흑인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흑인으로 태어났는데 뭐 흑인 중에서도 백색증 걸린 사람들은 이렇게 쫙 빠져나가 하얗게 될 수는 있겠지만 원래 그런 병이 걸리지 않으면 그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꺼먹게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좀 피부가 하얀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남자답게 보려면 좀 이렇게 구릿빛으로 보이고 좀 검은잡잡해져야 되겠으니까 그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여름 내내 이렇게 태양을 보면서 돌아다녀요. 그러면 이게 좀 까무잡잡해지는 것 같은데 여름 싹 지나고 나면 그 싹 벗겨져가 다시 하얘지더라고요. 소용이 없어요. 원래 피부가 하얗냐 검으냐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사람이 육신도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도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그것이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옛사람은 그대로 살아가는 것밖에 없다는 것이죠. 선을 행한다고 그것이 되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새롭게 태어나야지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17장 19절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능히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어떻게 태어납니까? 악한 마음을 가지고 태어나요. 뭐 성선설, 성악설 가지고 막 싸우고 뭐 순자, 맹자 이렇게 싸웠잖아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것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악한 마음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한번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양심이라는 것이 우리의 브레이크를 걸지 않고 사람 그냥 가도록 탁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딱 놓으면 사람 어떻게 됩니까? 엄청 사악해지는 것이 사람이에요. 양심이라는 브레이크를 하나님께서 줬으니까 사람이 그나마 선하게 살려고 하는 거지. 양심 따위 뭐 이렇게 다 잊어버린 사람, 성경에는 양심이 하인 맞은 자라고 돼 있는데 요즘 용어로는 사이코패스라고 그러죠. 예, 그냥 사람이 원래 모습이 그런 거예요. 그렇게 사악합니다. 거룩함이란 본능적인 인간에게는 상당히 낯선 것이에요. 거듭남을 통해서만 사람은 거룩함을 얻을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 거듭남은 필수라는 거예요. 거듭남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들은 세례에다 갖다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물, 세례를 말하나 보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참 많아요. 그래서 세례 받아야 된다고, 거듭나려면 세례 받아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그 일부 저기 좀 이렇게 좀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침례받지 않으면 거듭나지 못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실제로 그런 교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세례라는 거, 물에 잠긴다는 거, 이게 그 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여기서 물은 그것을 말하지 않아요. 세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 앞뒷면을 다 봐야죠. 그냥 자기가 갖다 끼워 놓고 싶으니까 세례가 거듭남이다. 이게 이제 결국은 가톨릭 교리하고 연결되는데, 가톨릭은 태어나자마자 영세라는 걸 주잖아요. 애가 태어나자마자 성수를 뿌린다고요. 그게 거듭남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세 받은 사람들은 세례명이 있고, 세례명이 있으면 그 사람은 거듭난 사람 이렇게 해버리는 건데, 아니 그 애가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어릴 때부터 그냥 영세만 받았다고 거듭났습니까? 세례명이 있다고? 아니죠. 종교적인 행위에 불과하지요.
이것은 하나의 상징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세례에 대해서도 제가 예전에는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라는 것을 세례라는 의식을 통해서 사람들 앞에 고백하는 것이지 그것으로 거듭나지 못합니다. 예, 물론은 제도 못 씻어요. 그냥 상징적인 거예요. 거듭남이라는 것은 영적으로 살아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러잖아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내 혼, 내가 혼이 죽은 가운데 있는 하나님과 떨어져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 하나님께서 내 혼을 다시 살리신데 restore라는 영어 단어를 쓰는데 죽어 있던 것을 살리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죽었던 것을 다시 살리고 새롭게 창조하는 것, 누구에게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예요. 이 세상에 있는 것은 다 옛 것입니다. 새 것이 없어요. 전도서에 분명히 말하고 있죠. 보라, 이것은 새 것이로다라고 말할 만한 것이 있다고 얘기합니까? 아니라고 얘기합니까? 없다고 얘기하거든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새로운 창조물만 오로지 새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 것이 되었어요. 왜? 새롭게 창조되었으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새 것이지 그 이전에는 계속 옛 것이, 옛 것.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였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죄와 허물로 우리는 죽어야 되고 그 죽은 우리를 살리시는 것은 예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새롭게 되는 것이라는 것은 창조의 영역을 얘기하는 것이지 갱신이라든가 개혁이라든가 이런 걸 말하지 않아요. 여전히 갖고 있던 걸 잘 가지고 있다고 깨끗하게 씻는다고 이게 새 것이 됩니까? 아니죠. 처음부터 망가지려고 하는 것은 그건 버리고 새로운 것을 갖다가 놔야만 됩니다. 거듭남이라는 게 그거예요. 내가 육신적으로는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몸이었던 것을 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 되었다가 하나님께서 내 안에 새로운 영을 창조하시는 것, 그것이 거듭남이라는 겁니다. 전혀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거듭남이라는 것. 거듭나기 이전의 삶과 거듭난 이후의 삶에 대해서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거듭남에 사용되는 것들은 무엇이냐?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필수예요. 필수. 하나님의 말씀도 없는데 살릴 수가 없습니다. 생명력을 우리에게 전하는 것이 없는데 어떻게 살아나겠습니까? 로마서에도 나오죠. 예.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고 그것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전하는 사람을 통해서 듣고 거듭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거듭날 수가 없어요.
야고보서 1장 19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무엇으로 낳았다고요? 진리의 말씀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성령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낳으셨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없으면 거듭날 수 있습니까? 거듭나지를 못해요. 말씀드렸죠. 땅보다 중요한 게 있다고. 우리가 좋은 땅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땅이 아무리 좋은 땅이 있더라도 거기에 뭐가 뿌려지지 않으면, 씨가 뿌려지지 않으면 자라날 수가 없잖아요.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지만 자라날 수가 있고 새롭게 창조될 수가 있는 거죠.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무엇으로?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예, 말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 말씀 강조한다고 뭐 투덜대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요, 성경에 말씀 아무리 강조해도 투덜댈 게 없어요. 말씀 안에 모든 게 다 들었는데요. 우리가 거듭남의 비밀도, 우리가 왜 이렇게 죄인이 되었는지, 왜 예수만이 주님인지, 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지, 왜 헌금을 해야 되는지, 이것까지도 다 말씀에 있어요. 예, 기도만 강조하는 사람 뭔가 이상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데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헌금만 강조하는 진짜 이상한 거죠. 하나님 말씀이 없는데 어떻게 헌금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안에 다 들어있어요. 거듭나는 것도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살아가는 것이고, 구원받을 때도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거 다 폐하리라 말씀하셔요. 다 폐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방언도 폐하고 예언도 폐하고 다 폐합니다. 하늘과 땅도 다 없어집니다. 근데 영원히 지속되는 게 있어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히 지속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누가 죽는지 아십니까? 말씀이 희귀한 세대가 죽어가는 거예요. 말씀이 없어서. 사사시대 마지막 사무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이스라엘이 죽어갔어요. 지금 이 시대의 교회가 왜 죽는지 아십니까? 말씀이 없어서 죽는 거예요. 간단해요. 말씀이 없어요. 교회 와서 듣기 좋은 소리 하려고 그러고 뭔가 재밌는 것만 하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교회가 죽는 거예요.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와 말씀이 살아있는 성도가 살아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 없이 어떻게 거듭나겠습니까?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할 때 이 물이 세례가 아니라 말씀이에요. 말씀. 요한복음에서 계속 물이 상징하고 있는 것인지 한번 보세요. 말씀이죠. 여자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내가 와서 생수를 마시라 할 때 그 물이 무엇입니까? 영혼의 말씀, 예수님 말씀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상징성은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5절을 한번 읽어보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이 필요하고 거듭나려면요. 어떤 사람이 이 물을 또 뭐 이렇게 양수 얘기해서 뭐 이렇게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는 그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느 정도 아까 이제 세례라고 얘기했던 것보다 좀 낫죠. 왜냐하면 요한복음 3장 6절에 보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하니까, 아, 육신으로 난 건 물에서 난 것이고 영으로 난 것은 성령으로 난 것이고. 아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물은 지속적으로, 갑자기 엄마 뱃속에 양수가 왜 튀어나와요? 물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는데. 물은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받고 그 가운데 깨달음이 있고 믿는 순간 누가 나타나시는 겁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가지고 성령님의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성령님의 능력은 무엇으로 드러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말씀으로 충만하면 성령 충만하게 돼 있고, 성령의 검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에베소서에도 말씀되어 있고, 그래서 말씀으로 내가 변화되면서 믿는 순간에 성령께서 내 안에 새로운 영을 창조하시는 것, 그것이 거듭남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요. 애석하게도. 왜? 이것은 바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바람이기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 근데 현상은 분명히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죠? 근데 바람을 경험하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근데 바람 가운데 가서 서 있으면 바람 부는 걸 압니다. 거듭나본 사람만이 이것이 무엇인지 아는 거죠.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8절에 보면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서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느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바람하고 똑같은 겁니다. 예, 어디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지만 소리는 들려요. 근데 가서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새롭게 거듭나게 하는 역사가 있었다면 우리 이미 확신 가운데 우린 경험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거듭났으면 알게 돼 있어요. 아, 내가 거듭난지 안 하는지 막 헷갈리는 사람들한테 그럴 필요 없어요. 거듭난 사람이면 알아요. 내가 거듭나기 이전하고 달라졌거든요. 거듭나는 방법은 이게 참 오랜 그 논쟁거리기도 했는데, 믿음이냐 행함이냐, 뭐 하나님 100%냐 사람 100%냐 뭐 이런 걸 얘기하거든요. 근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려줄게요. 하나님 100%입니다. 하나님 100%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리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누구에게로부터요? 하나님. 사람은 이 거듭남에 관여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혈통이 좋아도 상관없고, 뭐 이렇게 뭐 사람이 뭐 이렇게 육신에 뭐 든든함을 갖고 있어도 거듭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뜻이 좋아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고 뭔가를 많이 알고 한다고 해서 거듭날 수 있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 거듭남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사람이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마느냐의 차이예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하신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께서 억지로 끌고 막 불가항력적인 은혜, 그래서 뭐 내가 은혜 받으려고 마음도 안 먹었는데 하나님께서 막 강제로 끌고 가고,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에요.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것이 나에게로 날 수 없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확 끌고 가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없죠. 내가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모든 것을 주관해 주세요 하면서 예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드렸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거듭나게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 주도하에. 누가 받아들였을 때? 사람이 받아들였을 때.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하나님 100%예요. 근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대로 나를 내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내가 뭘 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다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헷갈릴 게 없다니까요. 하나님이 이만큼 다가오고 내가 이만큼 다가가는 게 아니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나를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는 것이 거듭남의 비밀이에요. 거듭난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 사람에게 거듭난 사람인 것이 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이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밖에 없다니까요. 왜냐하면 거듭났는데 새롭게 태어났는데 달라졌는데 안 달라져요? 안 달라지고 자기가 배겨요? 안 달라졌으면 거듭난 게 아니죠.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거듭난 사람은 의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요한일서 2장 29절을 보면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지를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 알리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하나님이 의로우시잖아요. 우리가 거듭났다는 하나님께로부터 났잖아요. 그럼 우리가 거듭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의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내 거듭난 사람이에요. 결코 죄인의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3장 9절 말씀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요한일서 5장 18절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성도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죄 짓지 않고 살아간다니까요. 아니 시키지 않아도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 믿고 모든 죄가 다 용서받았으니까 내가 죄를 짓고 살아도 아무 상관이 없다가 아니고 오히려 예수님 믿었으니까 이제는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겁니다. 타인을 사랑하라는 명령도 따르죠. 당연히 주님을 사랑하는 새로운 삶이 내 안에서 시작이 되었으니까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처럼, 그리고 요한일서 4장 7절에도 기록되어 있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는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나는 그렇게 못 살아가는데, 아니 내 안에 소욕은 있다니까요. 적어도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소욕이 있는데 육신의 소욕이 너무 커서 그래서 가끔 지는 거지. 그냥 그렇게 살아가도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 나 저 사람 미워하는데 내가 마음이 편해요. 내가 죄를 지었는데 마음이 편해요. 그냥 그렇게 살아가도 돼요? 거듭난 사람이 그렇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왜? 거듭났으니까. 그리고 세상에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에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미 세상을 이긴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냐? 요한일서 5장 1절이요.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이것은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그러죠. 서로 계속 붙어 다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거듭났고 거듭난 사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습니다. 아, 예수님, 저 사람 구원받은 사람인데 예수님 말고 다른 사람도 믿는데요. 그 거듭난 사람 아니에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지 않는데 어떻게 거듭난 사람입니까? 다 거짓말입니다. 성경대로면 거짓말이에요. 거듭난 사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어요. 그분이 유일한 구세주이고 하나님이심을 믿어요. 그렇지 않은데 무슨 거듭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까? 종교다원주의 말이 안 되죠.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니까 종교다원주의 얘기하는 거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아, 예수님 말고도 다른 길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니죠. 교회 안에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우리가 그것을 과감하게 잘 잘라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믿고 거듭난 사람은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왜? 거듭났으니까. 이제 새로운 삶이 내 안에서 시작이 되었으니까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내가 나에게로부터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는 변화가 내 삶에 일어나게 돼 있는 것이 거듭난 사람의 모습이에요. 거듭났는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면 최소한 괴로워야 돼요. 아, 나 예수님 믿고 뭔가 달라졌는데 왜 예전하고 똑같이 라고 괴로워야 된다고요. 저도 한때 그렇게 살아갔던 적이 있었는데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 뜻대로 하고 흥청망청 살아가면 마음이 편할 것 같지 아니, 전혀 편하지 않아요. 왜? 거듭났기 때문에 그게 마음이 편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예수님한테로 돌아오고 내 삶이 점점 더 성화될 수밖에 없는 것이 거듭난 사람의 모습입니다. 씨를 심으면 그 씨에 생명이 있으면 자라나게 돼 있고, 씨가 자라나면 꽃이 피게 돼 있고, 꽃이 피면 당연하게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막 열매 맺으려고 막 노력하잖아요. 그건 거듭난지 안 거듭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거듭난 사람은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라서 열매를 맺게 돼 있다니까요. 그 열매가 30배냐 60배냐 100배냐가 차이가 나는 거지, 30배가 되든 60배가 되든 100배가 되든 열매는 맺게 돼 있어요. 살아있으니까. 이 거듭난 사람의 비밀이다. 그래서 내가 거듭났는지 거듭나지 않았는지 나는 알고 있다니까요. 다른 사람의 판단 기다릴 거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야 뭐 연기를 얼마든지 사람들이 할 수 있으니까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 믿는 척도 하고 다른 사람이면 그대로 하는 것 따라하면서 그대로 거듭 뭐 은혜 받은 척도 하고 다 할 수 있겠죠. 예, 사람 눈은 속일 수 있습니다. 근데 누구는 못 속여요? 나하고 하나님은 못 속여요. 아니, 나 자신도 가끔은 사람들이 속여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못 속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사람이라면 이러한 삶을 당연하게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 우리가 주님 앞에서 거듭남을 가지고 내가 거듭난 사람이다. 그래서 내 안에 전투가 시작이 돼요. 그 전투에서 이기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내 안에서 다툼이 있거든요. 그 다툼에서 거듭난 사람, 내 안에 창조된 새 사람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서 거듭난 사람의 증거를 많이 남겨서 30배, 60배, 100배, 이왕이면 100배 이삭이 남겼던 것처럼 그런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